오늘까지 계속 이래 해, 해가 줘서 내 몸 가지고 건강을 지켰는데 지금 내 몸이 건강해진 것은 전부 우리 집, 집사람의 덕인 줄 생각합니다.
마지막 건강 비법은 나만의 행복 노하우를 찾는 것. 온 정성을 다해 키운 정원을 보고 있노라면 콧노래가 절로 흘러나온다는 덕정 씨.
뛰는 뛰고 뛰고 차차차. 얘들은 보면 내가 기분이 좋지. 얘네들이 내만 보고 빵긋빵긋 웃고 안 있잖아.
항암 치료로 힘들었던 몸을 조금씩 움직이게 해준 것은 평소 좋아하던 정원 가꾸기.
암 환자들은 몸이 아프다는 핑계로 어, 움직이잖아. 가만히 집에 있으면 되는 거 아니잖아. 음. 자기 좋아하는 일 찾아가지고 열심히 일을 하고 꽃도 가까고 어, 나무도 갖고 오면은 기분이 얼마나 좋은데, 그러니까 거기서 어, 엔도르핀이 많이 나와가지고 음. 아, 건강이 좋, 좋아지지.
취미 활동은 꼭 야외에만 있는 것이 아니죠. 온 집안이 들썩들썩 즐거운 시간을 늘 함께 만들어가는 부부.
이제 와서 생각하니 꿈만 같은데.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 춤추고 놀면은 어, 환자라고, 환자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아주 기분 좋아.
좀 더 치고 흔들어.
그래서 이렇게 놀고 있는 거야. <laughs>
암으로 죽음의 고비를 수차례 넘긴 이후 삶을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달라져 버린 주인공. 이제는 살아있는 순간순간이 즐거움으로 가득 차 있다고 하는데요.
아라리가 났네.
과연 그 건강 비법은 효과가 있었을까? 정확한 현재 상태를 진단하기 위해 병원을 찾았습니다. 흉부 씨티 검사를 통해서 암세포가 퍼져 있던 폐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기로 했는데요.
오늘 찍은 씨티 검사 결과,
긴장된 순간 덕정 씨를 괴롭히던 암은 사라졌을까?
자, 씨티 검사 결과 암 병변은 보이지 않습니다. 그리고 현재 아주 건강하시고 이제 치료 후 팔 년이니 이제 병이 다 없어진 걸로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.
이제는 암세포 하나 없이 깨끗해진 폐의 모습.
혹시나 뭐 안 좋은 결과가 나올란가 싶어 걱정했는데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앞으로 즐겁게 살겠습니다. <laughs>
어, 앞으로는 내 취미생활을 잘 하면서 하고 싶은 일 하고, 어, 아주 먹고 싶은 채식 위주를 많이 먹으면서 백 세, 이백 세까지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
자연을 벗삼고 가족과 함께하는 행복한 나날. 그 행복을 계속하고 싶은 마음이 바로 구사일생의 비결입니다.
상상 초월, 물가는 그야말로 고공행진.
공급은 안 오르고 물가만 자꾸 오르니까 부담이 되죠.
커피 한 잔 보통 한 사천 원, 오천 원 이렇게 하잖아요.
글쎄 만 원 가지고 하겠어요. 절대 못할 것 같은데.
치솟는 물가에 밥 한 번 먹자는 인사도 무서울 정도. 그런데 여기 매일 마주하고 싶어지는 삼천오백 원 동태탕이 있습니다. 빨간 이불 밑에서 통통하고 쫀득한 속살 가감없이 드러내니 아우 맛있겠다. 바다의 정취를 뚝배기 한 그릇에 오롯이 품어낸 귀한 그 맛을 찾아서 살맛 피디 오늘은 서울로 향합니다. 몸과 마음이 답답할 때 찾게 된다는 요 녀석. 시원시원하고 화끈한 자태에 손님을 생각하는 넉넉한 마음씨까지 누가 봐도 완벽 그 자체인데요. 양념이 속속들이 배어들어가 매콤하고 부드러운 동태 속살 호하고 달래 입안 가득 담아무니 온몸이 느껴지는 개운함.
뭐야. 아, 얼큰하죠?
알도 들어있고 곤도 들어있고 뭐 탕도 국물이 맛있고 동네에서 보통 칠천 원, 팔천 원, 육천 원 선에서 이렇게 하거든요. 여기 동태탕 정도면은 가격 대비 너무 훌륭한 것 같아요.
맛으로만 따지면 얼마쯤 하는 것 같아요?
한 칠, 팔천 원 하지 않을까요? 가격을 모르고 왔어요. 이렇게 저렴할 줄 알았으면 매일 올 걸 그랬나 봐요.
<laughs> 화려한 맛의 비밀은 없습니다. 그저 좋은 재료를 아낌없이 더해주는 것. 그리고 뺄 건 빼는 과감함이 깔끔한 맛을 내는 비결입니다.
조개를 몇 개 넣음으로 인해 가지고 깔끔한 맛이 없어지면서 오히려 비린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그건 피해야 됩니다.
조개가 들어가면 더 좋은 거 아니에요?
아니, 궁합이 안, 안 맞을 수 있잖아요. 동태 자체의 고유 맛이 안 나기 때문에 맛이 비려질 수 있죠.
조개를 넣지 않는 게 비법이네요.
예, 그렇죠. 여기다는 조개를 넣으면 안